안녕하세요. 오늘 삼성전자가 고가는 팔만 이천백 원이었고요. 저가는 팔만 팔백 원입니다. 오늘 시작하자마자 좀 빠져가지고 지금 팔만 천 원으로 마무리됐고요. 일별을 보면 오늘 천오백만 정도 나왔고요. 신용은 오십삼만이 신규로 들어왔습니다. 공여율은 이 점 팔 퍼센트, 공매도는 영 점 사오 퍼센트 들어왔고요. 저도 내일 봐가지고 일부 좀 들어갈까 싶습니다. 그리고요, 어, 오늘 투자자는 외국인 이십오만 나갔고요. 개인이 이백십사만 들어왔습니다. 그리고 기관은 백구십만 나갔고요. 프로그램은 육십사만 정도 나갔습니다. 뉴스 보시면 음, 헝가리에 있는 삼성 이브이 배터리 공장에 대한 조사 확대, 불, 프로포폴 불법 투약 의혹, 이재용 정식 재판받는다. 삼성 에스케이 포스코 디지털 인재 양성 두 배로 늘린다. 뭐 이런 거고요. 음, 프로포폴 그게 좀 뭐가 이슈가 있겠네요. 이렇고요. 단일가가 얼마로 끝나는지 한번 봐볼까요? 팔만 구백 원이네요. 리포트. 반도체 주도로 이큐 이십일 실적 개선. 반도체 가격 상승 및 디스플레이 일회성 이익으로 이큐 이십일 영업이익 십일조 사원으로 개선, 개선 예상 이렇게 됐고요. 내일은 좀 떨어지든가 아니면 좀 그대로 있지 않을까요? 주가가. 내일은 봐가지고 한 일십 주나 삼십 주나 좀 더 매수 한번 해보겠습니다. 이상입니다.